안녕하세요, 루벨루벨루벨루벨루입니다. 오늘 장이 갑자기 시간 오전 좀 늦게부터인가 뭐 하여튼간에 시간 갑자기 장이 폭락을 막 시작하기 시작해가지고 시작하기 시작해가지고 이 말이 맞나 이게. 어쨌든 어제 미국 시장이 개판돼 가니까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뭐 계속 차트 공부는 계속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지금 영상 찍고 난 뒤에도 차트를 보고 있고 따로 또 공부를 계속 하면서 자료 정리하는 것들이 있어서 어쨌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제하고 오늘하고 음, 수익을 좀 보다가 오후 시장에서 자꾸 빠지는 바람에 수익이 조금 빠졌고요. 뭐 수익을 안 못 보지는 않았는데 어제 오늘 어쨌든 수익은 좀 조금 보긴 했습니다. 아, 장이 안 좋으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요. 일단 오늘 상가 친 거부터 한번 보죠. 이거는 일단 신화콘텍은 애플 쪽이죠. 애플 쪽에 그 충전 타입 C 타입 있죠. 우리 좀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요. 요즘 전화기 다 나오는데 보면은 신화콘텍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제 앱이 훨씬 검색하기 편합니다. 이렇게 네이버 검색 바로 되게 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신화콘텍 보면 그겁니다. 유에스비 C 충전 여파파파파파 이것 때문에 지금 바로 막 상한가 쳐보더라고요. 이야, 아, 얘들 엄청나게 잘 나가려나. 어쨌든 얘네들이 아이폰 때문에 지금 간 거지, 간 거죠. 뭐 어쨌든 신화콘텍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아까 뭐였더라? 어, 에코캡, 에코캡도 뭔가 이슈가 있었죠. 에코캡도 아, 이거 좀 여놓자. 아니다, 아니다. 신화콘텍 다음에 에코캡. 에코캡이 막 파는 그 품목이 돈이 되는 품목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얘도 지금 정장 공급 관련 투자 의향서 발행 통보. 아이고, 이거 급상승 무슨 일? 아, 케이지티에스 상용차 인수. 쌍용차 돌아가면서 여러 사람, 여러 기업 망치는 것 같네요. 에코캡 신화콘텍 세계가 시작했는데 케이티엑스는 전거래일 대비 오른 이만 원의 장을 마감했다. 쌍용차 때문에 그렇고, 에코캡은 전장 케이블 어셈블리 공급 관련 투자 의향서를 수립 발행 예정임을 통보받았다고 한다. 화물차, 트럭과 상용차, 비아모터스 때문에 그래. 얘네들이 전기차 관련해가 그 케이블 있죠. 얘네들이 케이블, 케이블을 합니다. 뭐 하네스 케이블인가? 하여튼간에 우리도 하고 있는 그런 케이블 종류, 전기차에 들어가는 케이블 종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거기서 이제 수혜를 좀 본 걸로 보이고요. 케이지티 쌍, 쌍용차 이 세 개가 지금 상한가로 갔었고, 차트를 한번 볼게요. 뭐 어차피 지금 오늘 뭐 딱히 오른 것도 얼마 없어 가지고 뭐 굳이 막 종목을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보자. 신한콘텍, 케이지케미칼, 모나리자도 있었죠. 모나리자 사천억에 매각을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와가지고 오늘 좀 왔다 갔다 했었죠. 요거, 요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제 입으로 보면 굳이 자료 안, 파, 안, 안 찾아봐도 그냥 바로바로 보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태경케미칼은 뭐 때문에 올랐지, 이렇게 보면 자료가 바로 나옵니다. 고유가로 탄산가스 공급 부족. 탄산가스, 아, 탄산가스 때문에 그렇다. 탄산 공급 부족 심화가 원인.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걸 굳이 막 누가 정리하는 거 찾아보는 거보다 그거 보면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감도 안 오고. 요렇게 보인다. 공급 부족으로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뭐 메이슨, 이거는 뭐지? 얘는 또 뭐 때문에 그런 거지? 상용차 인수전 관련해서 그런 거네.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은 오늘 어떤 게 힘이 받쳤는지를 알 수가 있죠. 이런 거는 찾아보시면 될 거고요. 안 어렵습니다. 쭉 좀 많이 오른 것들 쭉 찾아보면 되고, 음, 그리고 상한가 직전 이탈 종목 한번 볼까요? 음, 그거 이전에 음, 상한가 아까 오른 거 차트를 좀 봐야 되죠. 요거는 화면에 안 보이긴 하겠지만 옆으로 좀 빼놓고 보죠. 요새 딱히 볼 게 없으니까 차트를 많이 봅니다. 한번 볼까요? 에코캡. 에코캡 차트를 한번 볼까요? 상가면 차트를 한 번씩 봐줘야 됩니다.
에코캡, 와, 예전에 볼 때 이렇게 줄을 끊었었는데 이거 완전 난리 났네요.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서. 와, 진짜 얘, 얘는 끼가 있다 해야 되나, 사람으로 치면 완전 개난리네. 이런 식으로 점잖지는 않았어요. 점잖지는 않았고 지금 보면은 주가가 최근에 계속 점점 빠지고 있는 중이었네. 어쨌든 요 차트 봐가지고는 아, 요거는 가겠다 이렇게 체크를 못할 것 같아. 이거는 저는 아직 실력이 안 돼서 그런지, 야, 이 차트 봐가는 앞으로 가겠다는 거는 알 수 없고 단신지 기사라만 오른 거라서 요거는 좀 알 수가 없겠는데요. 알아보기 힘들겠다. 케이지이티에스는 안 보자. 케이지이티에스 같은 경우 얘도 아, 음, 여기서 나갔었고, 아, 원래 이게 음, 음봉에 거래량이 많이 몰리면 뒤에 뚜두둑 떨어진다는 말이 많죠. 그런 얘기가 많죠. 좀 확률이 떨어진다. 뒤에는 떨어질 확률이 높다. 오를 확률은 낮다. 이렇게. 지금 여기 뭐, 여기도 음, 주가는 많이 올랐는데 거래량이 생각만큼 안 많다는 거. 그러니까 계속 조금 내려가는 추세를 보인 걸로 보이는데 여기서부터 힘이 받쳤나 봐요. 조금씩. 근데 계속 파란색이 나와가지고 이, 이것만 보고는 아, 이게 가겠다 안 가겠다 확실히 알 수가 없죠. 거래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이런 거는 차트만 보고 아, 이거는 가겠다 안, 안 가겠다 이건 알 수 없을 것 같네요. 신화콘텍 같은 경우에는 음, 이것도 뚜렷이 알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렇게 빨간색들이 연달아 좀 보이는 거, 중간중간에 두세 개씩 보이는 거, 중간중간에 두세 개씩 보이는데 거래량은 없잖아요. 지금 거래량은 없는데 이 저점을 떠받쳐 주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 저점을 이탈 안 하고 떠받쳐 주고 있다는 거죠. 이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거래량 없으면서도 주가가 크게 안 떨어지고 버텨주는 것들, 그런 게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도 거래량이 없는데 이전 주가를, 이전 저점을 계속 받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차트를 계속 공부하고 보고 있는데 거래량이 없어도 이전에 이거를 이리 잘 지켜주고 이런 식으로 조금 가능성이 보이는 것들 들어가고, 여기서 한 번씩 거래량이 조금씩 올라주는 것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뒤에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윗꼬리 단다키가 나쁜 게 아니고, 아니라고 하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게 윗꼬리 다는 것도 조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위쪽에 뭐 이 정도로 이 위쪽에 윗꼬리가 있으면 고점 갔을 때 털고 나올 확률이 높은데, 근데 여기 같은 경우 낮은 지역에 있는 윗꼬리는 매수 물량을 세력들이 더 가져가려고 하는 거라고 본답니다. 그래서 낮은 부, 낮은 쪽에서 윗꼬리가 많은 거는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들은 거, 정리한 것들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음, 어, 그 다음에 한번 보자. 오늘 상승률 한번 보자. 조건 검색. 아이고, 이거 아니구나. 단일 종목 검색하는 거. 단일, 단일이라고 하자. 여기서 단일 조건 종목 검색이라고 있어가지고 이건 뭐 어디든지 다 있습니다. 다 있는 거고, 여기서 보면 뭐 초기화해 가지고 거래소 코스닥 다 나오면 여기 상승률을 순으로 정리를 해 가지고요. 이거는 옆으로 보냅니다. 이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냥 쭉 내려보면은 차트가 보이는 형태, 차트가 보이죠. 내려보면 에코캡부터 시작해서 오른 거부터 케이지이티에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요. 제가 이제 공부하면서 느낀 거는 이거 왜 이래 안 바뀌노? 이런 것들, 아까 얘기했던 것들 이렇게 가는데 저점은 항상 유지해 주는 거, 거래량이 없지만.
이렇게 한 번씩 티 나오는 것들. 이왕이면 평균선도, 이동평균선 초록색이 최근 오 일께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면 더 좋죠. 이런 식으로 점점점 상승하고 있죠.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그리고 멀티에서 봤을 때는 음, 멀티에서도 이렇게 봐요. 여기서 보면은 코스피하고 신한콘텍이 있는데 지금 보면 음, 선 차트를 보, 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코스피하고 신화콘텍하고 비교했을 때 코스피보다 신화콘텍이 강한지 약한지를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보면 얘는 계속 상승 중입니다. 코스피는 지금 난리 났죠. 떨어지고 밑에 대가리 박고 지금 날린 상태라서 이런 식으로 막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코스피보다 상향인 것들, 그리고 차트가 안정적인데 거래량이 적지만 반응은 없지만 이전에 저점들을 잘 버텨주는 거, 그리고 한 번씩 이렇게 거래량이 튀어주는 것들, 그런 거 위주로 해가 보고 있고요. 지금 특별한 형태를 몇 개가, 몇 개를 제가 공부해가 알아낸 게 있는데 그거는 얘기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얘기를 좀 하기는 그렇네요. 지금 피피티로 제가 정리해 놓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요. 그래서 어제 봤던 게 차트를 보고 준비를 했던 게 엠피케이가 오늘 아침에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고 힘이 좀 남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워낙 장이 안 좋으니까 결국에는 오후가 가면서 무너지더라고요. 지금 왜 갔냐 하면 이런 식으로 갭 상승하는 부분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전날에 요거는 빼고 오늘이니까 전날에 전날에 양봉이에요. 양봉인데 그 다음날에 갭 상승하는 거 있죠. 전날 종가, 전날 종가보다 시가가 높아요. 근데 시가가 여기죠. 높고 그날 종가가 전날 종가보다도 높고 요런 요런 요 형태, 요런 형태가 좋습니다. 요런 형태들이.
그래서 어제 제가 이게 더 계속 가겠다고 생각한 이유가 지금 평균선이 계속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저점들 쭉 옆으로 쭉 이어지는 것들 버텨주고 있어서 그래서 들어간 거고요. 간 거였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오면은 그 뒤에 또 빨간색 나올 확률이 높아서 그래서 들어갈 건데, 오늘 완전히 뭐 차트고 뭐고 없이 전체 장이 완전 박살나 가지고 초반에는, 오늘 오전 초반에는 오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익은 내고 왔습니다. 수익은 내고 급하게 수익 내고 왔어요. 장이 너무 빨리 무너지는 것 같아서. 이런 형태를 많이 보는 거죠. 이런 형태들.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갭 상승이라고 찾아보면 또 메뉴가 있어요. 제가 앱에도 뭐 이런 형태 찾을 수 있게 해놓긴 했는데, 갭 상승 삼 퍼센트 이하, 아, 이상 이렇게 보면 또 요 화면을 옆으로 옮기고, 음, 이렇게 한번 보죠. 모나리자 같은 경우도 지금 갭 상승이 엄청나죠. 엄청 갭 상승이 엄청난데 위아래로 꼬리가 엄청 길어요. 지금 변동이 심했다는 거예요. 매수세하고 매도세가 막 세력 다툼을 했다는 거죠. 세력 다툼을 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기 이제 뭐 이론적으로는 지금 추세상으로는 더 갈 형태로 보이는데 이제 지뢰 놓은 거죠. 지뢰라 해야 되나? 속인다 해야 되나? 어차피 한 번 더 세력들이 올릴 건데 이게 빠지는 느낌을 주는 것처럼 해가지고 개인들이 많이 물량을 내놓으라고 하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은 계속 상승세 흐름이 있어요. 이때부터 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계속 상승세 흐름이 있어요. 지금 이동평균선도 계속 왔다 갔다 하긴 한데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런 건 또 밑꼬리가 연이어 많이 연이어 생기면은 뒤에서 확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 밑꼬리 밑꼬리가 높, 있다는 거는 매수세가 높다는 거니까 밑꼬리가 많으면은 저점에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지금 짱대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거래량이 적어서 이거는 아무래도 거래량이 안 받쳐주기 때문에 이 뒤에 더 떨어질 거라는 예측은 안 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제 공부한 걸 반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 어차피 모나리자가 내일 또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오전에는. 그래서 모나리자도 한번 멀티로 한번 보면은 모나리자도 전체적으로는 상승세네요. 계속 코스피보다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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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코스피보다 상승세고, 이런 상승세가 보이는 것들이 잘 찾아야 되겠죠. 지금 보면 다다다다 이래 반복되는 것, 요렇게 빨간색이 여러 개 반복되면 뒤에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서. 그리고 일단 윗꼬리 닫는 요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봉이 좀 크긴 하지만은 거래량이 많이 안 실렸기 때문에 신뢰도가 좀 떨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고, 내일 또 모나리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갈 것 같습니다. 갭 상승이 있어서 이거는 세력의 속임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을 때는 분봉을 봅니다. 뭐 매일매일 당일 막 정리하는 사람들은 분봉을 뭐 진짜 스캘핑이나 진짜 초단타 치는 사람들은 분봉을 십일 분 단위로 보지만, 뭐 장 끝나고 난 뒤에 오늘 장이 어땠나 싶을 거 이런 거 볼 때는 십 분봉을 많이 보고요. 뭐 오 분봉도 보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아까는 아까 일 차트 봤을 때는 뭔가 되게 파란색이 나오니까 이게 조금 위협적인 느낌들 좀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던데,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뭐 빠진 게 딱히 없어요 오늘. 그래서 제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폭락하지 않을까. 내일 전체 시장이 무너지는지 아니면은 얘는 내일 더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잠시 들어가서 단타로 먹고 나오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어쨌든 제가 공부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계속 체크를 해봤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단은 뭐 형태, 코스피보다 형태가 어떤지, 강한 힘이 받치고 있는지, 그리고 앞쪽에 저점 평균을, 평균 저점을 잘 버텨주고 있는지 안 떨어지고, 거래량이 어떤지, 그리고 양봉일 때 거래량이랑 음봉일 때 거래량, 그리고 윗꼬리 달 때, 그리고 아랫꼬리 달 때, 그리고 빨간색 양봉과 음봉이 있는데 이 뭐 빨간색 다음에 뭐 양봉 다음에 음봉이 나오고 이런 배열들, 그 배열 한 서너 개 있는데 그거는 공개하기는 좀 그렇고 제가 공부한 것들에 몇 개가 있고, 이제 유튜브에는 없는데 이제 차트 잘 보는 분이 뭐 자료를 정리한 게 있어서 그걸 제가 지금 보고 있고요. 그런 형태로 해서 저도 뭐 어차피 저는 장기 투자도 많이 보고 있지만 같이 해서 나가려고 합니다. 차트도 같이 보고, 차트도 많이 봐야 되는 거고, 장기 투자자든 단기 투자자든, 단기 투자자도 요새는 종목 공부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요즘에는 몸도 좀 많이 돌아왔고 해서 되게 각성을 많이 하고 더 열심히 더 진지하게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내일은 음, 조만간 솔리드, 솔리드를 좀 공부해서 이제 종목 분석을 좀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음, 지금 네이버에 있는 종목들 한 이천육백 종목들 컨센서스를 지금 자료를 다 끌고 놨습니다. 내일 갖다 붙이고 월요일이나 화요일 영상 올릴 때 컨센, 음, 현 주가 대비 컨센을 봤을 때 아직 저평가됐다는 걸 순, 순서대로 이거저거 쫙 펼쳐가지고 요 화면에서 동영상에서 딱 잠시 멈춰 놓겠습니다. 그러면 캡처 해 가실 수 있게, 아니면 엑셀로 내려받아서 어디 올릴 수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자료도 좀 공유하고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제 공부 혼자서 하는 것도 있지만 공부를 하고 말을 하면서 화면을 또 보면서 누구한테 설명한다는 게 되게 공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서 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장이 안 좋아도 버텨야 됩니다. 장 안 좋다고 손절해 버리면 그 돈 누가 물려주지 않기 때문에 계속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음, Dreams Come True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들으면서 마음을 많이 자제했습니다. 저는 요거 끝나고 또 차트를 좀 더 보고요. 계속 열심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